자, 오늘은 모든 게 셀프입니다. 제가 솔선수범해서 회장이 셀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라고요? 뭐 어떻게 한다고요? 아니, 다시 오늘은 어떻게 한다고요? 네, 셀프입니다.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걸 다 스스로. 자, 오늘은 일단 멀리 이제 항상 시골에만 있다가 오늘 부산으로, 사실은 제가 이제 부산에 있다 보니 뭐 이런 이제 자리를 또 기회를 포착해서 뭐 모시게 됐는데 여러분 마음은 어떤지 흡족하시죠?
좋아요.
<laughs> 지리산 촌놈이 산만 보다가 바다 보면 좋습니다. 네. 제가 이제 바다를 보고 한 두 번 정도 감동을 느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좀 해봤는데 너무 기뻐해 주시니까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신 여러분들이 너무 감사한데 오늘은 뭐 회의를 한다든지 뭐 건의사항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감사받는 거 오늘 안 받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는 내가 넘겨줄 때 숫자 맞고 영수증 맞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우리 그 통장이 있는데 통장에 돈 뺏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들어온 것만 있습니다. <laughs> 그냥 내 돈으로 쓰고 영수증 전부 다 나중에 한꺼번에 뺄라고, 네, 그렇게 돼 있고 지금 병훈이 친구를 비롯해서 몇 명 친구들이 나한테 돈을 줬어요. 그것도 그 돈은 여기 제가 가졌습니다. 현금으로 가지고, 네, 제 통장에 있는 돈으로 입금으로 다 처리를 해서 통장에 찍힙니다. 이제 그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내가 오늘 지출 하나도 아직 안 잡고 이제 그랬고, 감사 보고가 아니라 그냥 이제 이 현황을 말씀드리는 거고. 자, 오늘은 그래서 와주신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자, 오늘 컨셉은 그래도 이제 부산의 최고의 바다 해운대에서 함께하는 추억에 여기 이 자리에 나와서 친구들이 한 명 한 명 먹고 노래하는 것도 합니다만 각자 시골에서 있었던 추억이나 아니면 친구들아 사랑해, 요것도 좋습니다. 모든 친구들이 나와서 할 겁니다. 이거는 친구들이 적게 왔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많이 왔으면 <laughs> 못합니다. 네, 순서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친구들 나와서 할 말이 없으면 내년에 봐, 오늘 너무 좋아, 사랑해, 요것만 해도 상관없고, 또 조금 길게 하실 것 같으면 시골에 있었던 추억, 예를 들어서 그 내과에서 목욕을 했는데, 미역이라고 안 해서 우리는 모욕이라고 그랬죠. 모욕을 했는데 물에서는 막 하다가 나오니까 팬티 홀로당 벗겨져가지고 <laughs> 내가 그 어떤 남자친구 걸 봤다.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주인공이고 마침 47회 이 모임이 이번 얘가 딱 10주년이더라고요. 10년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런 의미 저런 의미 또 제가 부산에 있으니 다른 데 가는 것보다 좀 용이했고 준비하기도 그래서 했으니까 이제 조금 부족한 부분은 또 메꿔 나가는 걸로 하고 즐겁고 좋은 기분으로만 해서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와서 인사를 하겠습니다. 일단 사랑해. <laughs> 네. 자, 모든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순서 없어요. 오늘 셀프입니다. 우리 양순이 친구 나오세요. 마이크 하나만 더 주실래요? 네. 여기 딱 서서 하시면 돼요.
아, 아, 반갑습니다. 아, 갑자기 <laughs>
자, 제가 이제 주의사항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스피치 강사입니다.
네, 네.
스피치 강사고 스피치 대회를 나가면 이 시간 체크를 해요. 시간 체크를. 근데 딱 가가지고 마이크를 딱 들고 입을 떼는 순간부터 째깍째깍 째깍이야. 근데 입을 안 떼고 가만히 서 있으면 째깍째깍 안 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 이러면 절대 안 되고 가만히 서 있다가 생각이 나면 그래야 편집하기도 좋아. 가만히 있다가 생각이 딱 나면 아, 내가 생각도 안 했는데 이런 말을 절대 하면 안 되고 본론만 얘기하세요. 본론만 뭐 할 건지.
아,
아, 이런 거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자, 우리 이제 이 표본을 보이고 있는 <laughs> 양순이 친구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다시 들어갔다가, 자, 다시 들어갔다 나오겠습니다.
많은 부탁드립니다.
절대로 여기 와서 네, 이거 절대 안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제 편집 끝났어요. <laughs> 자, 양순이 친구, 네, 인사해 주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서울 쪽에서도 친구들이 많이 오고 부산에 있는 애들도 친구 많이 오고 너무너무 반갑고요. 또 그동안에 못 봤던 친구들 많이 봐서 기분 너무너무 좋습니다. 다 같이 오늘 저녁에 저녁 조금 있다가 가서 즐겁게 놀아요.
네, 양이목 친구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제가 촌에서만 있다가 <laughs> 어?
창원이 촌 아니다.
창원도 촌이지. 촌에서만 있다가 이렇게 좋은 이런 해운대 바닷가를 보면서 이렇게 저녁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우리 여러 친구들을 만나서 더더욱 행복하고 오늘 저녁에 좋은 추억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노태임 친구 나오세요.
난 마이크 처음 잡아본데. 나 이거 못하는데. 마이크 울렁증 있나요? 어, 맞아.
해봐.
어떻게 하고?
잘.
어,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내 하고 있는 동안에 친구들 다 지금 어떻게 무슨 말 하지?
잠깐 잠깐.
나는 어깨를 넘어갖고 이제 봐주는 거 처음 해서.
아, 저도 촌에서 자라갖고 한 저거 먹고 전주로 와가지고
그지?
뭐 소리야?
다 친구들 만나니까 너무 좋았고. 아, 근데 오늘 이 부산에 여기 와가지고 나도 딱 이 해운대 한번 오고 싶었거든요. 그래 이걸 못 와서 너무 아쉬웠는데 오늘 너무 고마워요. 그래갖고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
자, 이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저거 먹고 그래갖고
말씀하실 때 주의사항. 아니, 잘했어요. 지금 우리 노태임 친구는 마이크를 처음 잡아본답니다.
네, 나 진짜 처음 했어요.
진짜 처음 잡아봤어요.
응, 처음이에요.
노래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노래 못해요.
아니. <laughs>
춤은 춰.
춤은 춰요. 뭐든지 하나만 하면 돼, 그죠?
나 노래는 못해.
노래는 안 시키고 춤을 출게요.
춤춰봐, 춤춰봐.
그러면 노태임 친구는 나중에 마이크 들고 노래를 추게 합시다. 춤을 추게 합시다.
아니, 노태임 씨는 테이블을 갖다 놔야 돼, 테이블을.
그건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자, 그리고 여기서 뭐 회장님 고생했다 이런 얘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너무 식상해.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만 하기예요. 자, 마이크 넘어갑니다. 우리 동근석 친구는 여러분 박수 주세요. 부회장입니다. 오늘 돈 많이 낸다 했어요.
저는 영세민입니다. 그래서 돈이 없습니다. <laughs> 저 마천초등학교 47회 동기회 10주년
자, 이거는 NG다. 니는 저걸 봐야 되나고.
머리가 나빠서
<laughs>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그리고 우리 회장님을 비롯해서 이거 전부 다 이거 멀리서 또 참석하신 우리 그 친구들 참 고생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장님 음식 장만하고 이거 또 준비한다고 정말 고생 많았어요. 우리 다시 한번 박수를 한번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오늘 이 해운대 이 좋은 자리를 갖다가 자리를 잡아줘서 우리가 정말 오늘 즐겁게 놀고 재밌게 놀다가 후회 없이 놀고 그렇게 다 내일 안전하게 귀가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이크는 옆에 친구에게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나중에 바닷가 한번 걷자. 바닷가 한번 걷자.
자, 창수 친구 나오세요. 네, 나와서 자기 이름도 얘기하면 좋겠어요. 내가 소개하기 전에 윤창수입니다. 네, 그래도 좋고.
반갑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8회 9회 전임 회장이 있었는데 우리 10대 10회 우리 기자 회장님이 이렇게 촌에서만 맨날 돼지고기 굽다가 여기 와가지고 회를 물라 하니까 막 안 넘어가네 사실. <laughs> 근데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줘서 고맙고 이 자리에 많은 친구들이 왔으면 좋았는데 사실 매해마다 25명, 30명. 근데 다음에는 또 좋은 친구들 많이 와가지고 같이 어울리면 더 좋고 또 친구들이 이런 자리를 빌어가지고 더 애틋한 마음으로 다음에는 빠지지 말고 오늘 또 이 자리가 즐거운 자리가 만들어졌으니까 후회 없이 오늘 저녁에 신나게 놀고 내일 또 오후에까지 정을 우리끼리 만드는 겁니다. 남이 만들어주는 거 아니니까 우리끼리 좋은 추억 만들고 그렇게 갈 수 있도록 우리 서로 노래가면서 재밌게 놀다 갑시다.
네, 릴레이합니다. 다음 친구. 김창남 친구 나옵니다. 나와서 인사할게요.
안주를 지금 입에 넣고 왔더만은.
네, 잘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 김창남입니다. 요 해운대가 너무너무 보고 싶었고 오고 싶었습니다. 근데 맨날 시골에서 우리 개출했잖아요. 요번에 너무 회장님을 잘 뽑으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고 감탄을 많이 했어요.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친구들. 안녕.
자, 우리 또 경도 친구 김도형 친구입니다. 김경도인데 네, 개명을 해서 김도형. 네.
아이고, 오늘 이렇게 모여줘서 고맙습니다. 나는 부산에 살지만 이 해운대에 맨날 지나만 같이 이런 데 와가지고 해운대를 view를 바라보는 거는 처음입니다. 저도 맨날 지나다니면서도 해운대 바다 발도 한번 제대로 안 담가봤습니다. 진짜 이런 데서 모여서 보니까 친구들 모여 보니까 진짜 반갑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보내시고 행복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신승건 친구 나오세요. 승건이 친구 여기 마이크 주세요. 네.
아니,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에서 지금 부산으로 이사 와갖고 한 근 40년 가까이 부산에서 살고 있어요. 오랜만에 친구들하고 이렇게 만나갖고 좀 반갑고 좀 뿌듯한데 나도 해운대는 자주 안 나와요. 나도 집이 해운대인데 해운대구거든요. 반여동이 해운대구입니다.
근데도 이리 나는 버스 타고 이리 다니는데 여하튼 오늘 여러 친구들을 만나갖고 반갑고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 제일 1등으로 출발을 해서 온 박정현 친구. 네. 잠을 안 자고 와가지고 여기 와서 대시를 빌려서 잠을 잔 친구입니다. <laughs> 의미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니 옛날에 우리 저기 어르신들 한잔 하시면 에이씨 가라 에이씨 가라 뭐야 뭐야 이러고 왔었는데 이러면 안 되겠죠?
네. 자, 선생님.
친구들이 좋아서 아침에 일찍 출발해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모텔에 가니까 아가씨는 없더라고. 그래서 혼자 열심히 편안하게 쉬고 여기 와서 술 한잔하고 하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아까 다른 친구가 얘기를 했지만은 내년에는 친구들이 좀 많이 모였으면은 하는 생각으로 서로 서로 전화들 많이 돌리시고 하셔가지고 내년에는 친구들 많이 모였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미자 친구 나와서. 네, 지금 현 집행부의 재무를 맡고 있습니다. 재무인데 아무 할 일 없습니다. 우리 안 해도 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 여기 아름답고 좋아갖고 오늘 밤샐 겁니다. <laughs> 오늘 아름다운 추억 전부 다 가슴속에 많이 많이 쌓아갖고 열심히 살아갑시다. 그리고 우리 나이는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 지키면서 오래오래 이 좋은 추억으로 아름답게 살아갑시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자, 우리 영숙이, 네, 박영숙 친구.
너무 취해갖고 정신이
친구들 안녕.
음.
어, 카메라? 어, 아니 뭐 즐거웠던 추억이나 이런 거 얘기하라고 했는데 사실 나는 엄청 부끄러움이 <laughs> 많아가지고 초등학교 때. <laughs> 이제 내 스스로 지금 생각해 보니까 마음은 있는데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좀 더, 그치, 그런 거 있었지.
표현을 못했어.
그래서 이제 왜 그렇게 부끄러움이 <laughs> 많았을까. 그래서 지금 나 많이 발전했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 50대 중반 돼서 친구들 보니까 사실 이제 옛날 그 초등학교 때 얼굴들 다 이제 뭐 이모기도 그렇고 다 똑같은 거야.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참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모두 이제 건강하게 그렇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고마워.
자, 부끄럼 많았던 우리 박영숙 친구가
어,
음.
오지 않은 친구들에게 한마디.
어.
여기 참석 안 한 친구들에게 여기 오니까 너무 좋아 뭐 이런 거 오바이천 해도 돼.
아, 사실 내가 이제 여기 친구한테 얘기했는데 마중을 나왔더라고. 현수랑 같이 이제 기차 이제 KTX 타고 왔는데 마중 나와서 너무 이제 편하게 와서 그거 고마웠고 이제 그 얘기를 했어. 여기 부산은 바다가 있잖아. 근데 이제 내가 서울을 이제 20대 초반인가 갔는데 한강이 있었어. 근데 내가 뭐라고 한지 알아? 와, 바다가 되게 넓다. 아, 진짜로 그랬어 나는. 왜냐면 바다를 나는 못 봤으니까 그때까지.
음.
그런 얘기 했는데 아까 여기 왔는데 여기 딱 들어오는데 막 이렇게 너무 진짜 다 담지도 못하게 막 바다가 이렇게 막 진짜 펼쳐져 있는 거야.
다행이네.
그래서 너무, 너무 좋았고
안 그래?
이런 곳에 왔다는 게 좋고 다음에 또 이런 곳에서 한 번 더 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아유.
<laughs>
파이팅! 좋아요!
아, 내년에 마천 못 가겠는데.
아, 마천 싫어요. 이제 좀 요런 데서 살아요.
대구세 그러면.
대구는 볼 게 없어. 인간적으로.
안녕하십니까.
대구 꼼짝 못한다.
저는 많이 좀 생소한데 저는 전학을 갔지만 추억은 별로 없어요, 사실은.
음.
서울에서 살았기 때문에 서울의 추억이 더 많고 그래서 되게 낯설고 참석하기가 되게 두려웠고 별로 참석하지는 않았었거든요.
음.
몇 학년 때 전학 갔어요?
근데 5학년 초에 <laughs>
아, 그러면 뭐 다 있었지.
다 했네.
그래가지고 있긴 한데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추억이 겹치다 보니까 약간 한 곳으로 몰리잖아요, 이게. 근데 서울 친구들의 추억은 별로 없어요, 사실은.
음.
내가 이제 전학을 가니까 16반까지 있더라고. 딱 갔는데 5학년 16반인데 내가 5학년 6반이었어.
어, 맞아. 음.
근데 내가 전학을 딱 갔는데 소개를 하는 거야. 여기 마천이라는 곳은 애들은 모르는데 전학 왔는데 이름이 이복순입니다 했는데 애들이 다 웃었어.
복수이.
진짜 웃지 않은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 근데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정말 쥐구멍이 있으면 숨고 싶었어, 정말로. 서울에 애들이 왔는데 이름이 너무 이쁜 거야, 다. 근데 내 이름만 제일 촌스러워. 근데 내가 중학교를 가면서 내 이름을 사랑하게 됐어.
음. 음.
그 복순이라는 이름이 정말 촌스러운데 어느 순간 되게 그게 나한테 좋은 게 되더라고. 이게 촌스럽지만 남의 기억에 아, 복순아 하면 그게 머릿속에 안 잊혀지는 거예요. 아, 얘 딱 보면 내 생긴 그대로 복스럽게 생겨서 복순이구나. 딱 사람들이 인식을 해버리더라고. 그래서 그게 2학년, 그러니까 중학교 들어가면서부터 내 이름을 정말 평생 사랑하게 됐고 지금도 너무 내 이름을 사랑해요. 그리고 이렇게 친구들도 만나고 하니까 너무 기분 좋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꼬박꼬박 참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복순 친구는 지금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laughs> 본인이 부회장인 줄 잘 모릅니다. 괜찮습니다. 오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이번에 집회구는 다 셀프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김현수 친구.
네, 오셨습니다. 김현수 친구는 뭐 할 일이 많은 친구입니다. 지금 그래서 숙소에서 혼자서 또 준비하는 공부가 있어가지고 공부를 또 한 시간을 했습니다. 혼자. 네. 우리는 밑에서 맥주 마시는 사이에.
반갑습니다. 사실은 아침에 시간도 없었고 내가 좀 많이 게을러가지고 준비를 하고 올라니까 어제 준비를 다 해놨어야 되는데 준비를 안 해가지고 막 서둘러서 준비하려니까 아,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야 막 신경질이 나는 거야. 아, 나 괜히 간다고 했나? 가지 말걸. <laughs> 그랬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준비해서 나왔는데 사실 여기 해운대 한 30 몇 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아이고.
처음 30 몇 년 만에. 물론 바다는 많이 봤지. 저기 강원도 쪽으로 서해도 봤고 봤는데 해운대는 30, 뭐 5년 정도, 6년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그리고 너무 예쁜 거예요. 그때 처음 해운대를 봤을 때도 참 바다는 참 예쁘구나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막 그 강 어디? 광안리? 막 그런 데도 보이고 나는 이 지리를 잘 몰라가지고 광안리랑 해운대랑 이렇게 가까이 있는 줄 몰랐는데 이렇게 여기서도 볼 수 있고 진짜 너무 좋고 촌놈이 출세했어요.
아이고. 출시한 거에 대해서 박수.
그래 오늘 정말 많이 다른 친구들 다 모여서 함께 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이렇게라도 모여서 얼굴 볼 수 있고 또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보고 다 하니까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시점, 그러니까 시작 이런 게 된 것 같아가지고 마음도 좋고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우리 다 마찬가지지만 진짜 막 스트레스도 많고 나는 대체적으로 좀 뭐지 좀 낙천적인 스타일인데 요 근래 좀 많이 내가 왜 살고 있나 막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었는데 와서 바다도 보고 친구들 얼굴 보고 또 그리고 막 잊고 살았던 그 옛날 우리 시골 그런 생각들이 나면서 두루두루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오늘 같이 시간 보내고 내일까지 하고 이제 올라가면은 또 이제 일상으로 갈 텐데 다시 이제 힘을 내고 이 함께했던 시간들이 힘이 될 것 같아요. 올 한 해 그리고 내년까지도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근본이 될 것 같아가지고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진짜 함께 할 수 있어서 한 사람 한 사람 너무 제가 일일이 막, 아, 나는 너가 어때, 어때 말을 못하지만은 보는 것으로 정말 소중한 귀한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정말 감사합니다.
네, 참 말 안 할 듯 하면서.